야, 너네 이 뉴스 보고 진짜 깜짝 놀랐지? 유명 요가복 브랜드 안다르 창업자 남편이 북한 해커랑 접촉해서 수천만 원을 건넨 혐의로 법정 구속됐대. 아니, 이게 대체 무슨 막장 드라마냐? 이 남편 오대현 씨가 불법 리니지 사설 서버를 운영하면서 게임 보안을 뚫으려고 북한 해커 에릭과 중국 메신저로 접촉한 거야. 이 에릭이란 놈은 북한의 통치 자금을 마련하는 외화벌이 조직 소속이래. 오 씨는 이 북한 해커한테 핵심 해킹 프로그램 대가로 약 2,380만 원을 넘겼어. 재판부는 이 돈이 북한 외화벌이 조직을 거쳐 김정은 정권의 통치 자금으로 흘러갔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지. 심지어 경쟁 서버에 대한 디도스 공격까지 의뢰했대. 재판부는 개인 이익 때문에 북한 해커와 반복 접촉하고 금품을 준 행위는 국가 안보에 중대한 위협이라고 판결하며 징역 1년을 선고하고 즉시 법정 구속했어. 아무리 개인적인 불법 서버 운영이 목적이었다 해도 북한 해커 조직에게 돈을 줬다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잖아. 근데 징역 1년 1에 1년 간첩 행위인데 겨우 1년? 처벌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화면 두 번 눌러줘. 너희는 이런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사건 어떻게 생각해? 댓글로 의견 남겨줘.